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의 해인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는 연금 수급자분들을 위한 갭스 서울 소식 진행의 이선희입니다. 연금 수급자분들 모두에게 붉은 말의 기운을 받아서 추진력과 활력이 넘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을 하겠습니다. 저희 갭스 서울 소식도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새해 갭스 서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공무원연금이 인상됩니다. 공무원연금액은 공무원연금법 제삼십오 조에 따라서 국가데이터처장이 매년 말 고시하는 전 전년도 대비 전년도 전국 소비자 물가 변동률에 따라서 금액이 조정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대비 이천이십오 년에 변동된 소비자 물가 변동률은 여러분이 아래 자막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공단 홈페이지에서도 공지사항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공단에서도 일월 중으로 연금 수급자분들 모두에게 알림톡으로 연금 인상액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공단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국세청 확정소득에 대한 정산차액 안내문을 지난해 시월부터 알림톡을 통해서 대상자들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금에서 일부 정지된 금액과 국세청 신고를 통해서 확정된 일부 정지 금액의 차이가 발생할 경우 정산 차액으로 최종 정산하게 됩니다. 별도로 개별 납부하지 않으실 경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연금부터는 소득이 있으실 경우 연금의 최대 오십 퍼센트, 없으실 경우 이십 퍼센트까지 감액해서 지급됩니다. 따라서 정산차액 공제 비율을 조정하고 싶으신 경우 공단 연금복지 포털을 통해 신청하시거나 공단 홈페이지 연금 서식 메뉴에서 연금 일부 정지 정산차액 추가 조정 공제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공단에 일월 이십일까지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일부 정지와 연말 정산 제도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웹북을 통해서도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지난해 한 해 연금공단에서 시행했던 중요한 정책 여섯 가지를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올해에도 공무원연금 수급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정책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서울지부는 고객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해서 고객 체감형 고객 서비스를 실현하기 위해서 지부 최초로 고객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직종별, 성별, 연령을 고려해서 고객위원 스무 명을 위촉을 했으며 기존 고객 서비스 모니터링을 통한 개선 의견과 신규 고객 서비스 발굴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활동 결과 모두 스물네 건의 개선 의견을 받아서 각 부서와 함께 총 열여덟 건의 개선 의견을 반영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천이십사 년도 공단 메타버스를 활용한 강좌에 대한 고객 만족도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갭스 열린 학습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연금, 국민건강보험제도, 세무, 건강 분야에 대해서 상시 교육과 상담을 실시해서 고객 궁금증과 고객 권리 강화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온라인 교육 수강이 어려운 칠십 세 이상 고객은 대면 교육을 중심으로 또 칠십 세 이하는 고객 맞춤형 교육 방법을 도입해서 교육의 효율성을 제고했습니다. 그 결과 메타버스와 유튜브를 활용한 비대면 교육을 백칠 회 운영해서 만 칠천구백여 명이 참석을 했고, 대면 교육인 일반 강좌와 심화 강좌 등 찾아가는 생활 강좌를 총 십일 회 운영해서 이천백여 명이 참석을 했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방문 고객의 만족도 제고를 위해서 분기별 방문 고객 만족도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연금 업무 폭주 기간 중 상담 인력의 탄력적인 운영과 점심시간 운영 등 고객 중심의 연금 상담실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했습니다. 또한 퇴직연금 지급 개시 전 장애 확정 시 퇴직연금을 조기 지급받을 수 있는 제도를 연금 미도래자 사천 명에게 안내하고 상담을 실시하는 등 고객 수혜 상실 예방 활동을 전개해서 고객 권리 강화에 힘썼습니다. 네 번째는 정부의 늘봄학교 정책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서 늘봄학교 봉사단 조기 정착을 위한 운영체계 구축 지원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자발적인 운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한 개 교육청별 지단장을 선출하고 봉사단 전용 공간 마련과 워크숍 개최, 직무 교육 등을 지원했습니다. 또한 공단과 오십 플러스 재단, 서울시 교육청과의 삼 자 협력 체계를 구축해서 같이 동행 일자리 연계로 늘봄학교 지원 취약지역 학교에 봉사자를 배치했습니다. 특히 이십오 년도에 최초로 실시한 늘봄학교 만족도 결과가 구십이 점 오 점을 기록을 해서 늘봄학교 봉사단의 성공적인 조기 정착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최근 사회 이슈가 되고 있는 경계선 지능아동과 다문화 가정, 어르신 등 교육 취약계층에 대해서 교사의 전문성을 발휘해서 교육 사각지대를 해소했습니다. 특히 방송통신고등학교에 입학한 어르신 학습지도를 목적으로 발족된 전국 유일의 상록 하이스쿨 봉사단은 자원봉사단 분야에서 제일 으뜸이 되는 행정안전부 주최 대한민국 봉사와 나눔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우수상을 수상해서 공단 상록봉사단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가능한 서울 상록봉사단 운영을 위해서 봉사단 활동 재료비 지급 기준안을 마련했고, 분기별로 일 회씩 봉사단별 자체 성과 분석을 진행하고 봉사단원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 현장 간담회와 봉사단 임원과의 간담회를 통해서 자발적인 활동을 위한 서울 상록봉사단 조직 구성 결정과 봉사단 간의 협업체계 구축, 거점 수요처 마련 등 향후 지속 발전 가능한 봉사단 활동 원칙을 확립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인 올해는 기존 활동 이외에도 북한 이탈 주민을 위한 서울 북부, 서부, 동부, 남부 하나센터와 협업을 통해서 정착 지원과 건강 지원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일월 갭스 서울 소식 여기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무쪼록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활기차게 한 해를 잘 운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갭스 서울 소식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예정인데요. 여러분께서도 또 많은 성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강희순, 진행의 이선희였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